자, 그런데 이 다 이루었다, 이것은 죽음 때문에, 죽음의 고통으로 이제 다 끝이 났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십자가 주변에 있던 바로 좌우의 옆에 있던 강도들에게도 또 밑에 있는 군병들과 어머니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이제 다 끝났다 하고 마지막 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다 이루었다 하신 그 말씀은 모든 인류에게 선포하시는 승리의 메시지입니다. 무엇을 다 이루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이루셨다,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저 내 생명이 다 끝났다, 이 십자가의 고통도 끝이 났구나, 이런 한탄과 아쉬움, 절망의 소리로 다 이루었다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모든 구원 계획을 다 이루었다, 다 마치었다. 원어적인 의미로는 완성하였다 라는 그 의미가 다 이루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기에 이 주님의 마지막 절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의 첫 번째 의미는 승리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 되었고 마침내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승리하였다. 이것이 다 이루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저 죽어가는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의 그런 절규가 아니고 기꺼이 모든 것을 다 이루기 위한 승리자의 선포요. 바로 그것이 주님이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것은 주님의 죽으심이 주님의 모든 인생 이 십자가로 종결되는 것 같지요. 많은 사람들은 허무하다 느꼈겠지요. 그러나 우리 지난주 종려주일날 보았던 말씀 기억하시죠? 주님이 입성하실 때 무언가 얻을 유익을 바라던 자는 주님을 보면서 기대하며 호산나 찬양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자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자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볼 때 주님의 죽음은 참혹한 죽음입니다. 한 죄수의 아무것도 아닌 자, 우리를 유혹한 자의 죽음이 되는 거죠. 그것이 다 끝난 허무한 죽음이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주님의 죽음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죽음이 아닙니다. 목적이 있는 죽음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반드시 죽으셔야만 했던 것을 다 이루신 겁니다. 의도된 죽음이지요. 피할 수 있으셨습니다.
이 한 주도 말씀을 통해서 보았지만 이 잔을 지나가실 수 있게만 한다면, 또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12영이라 되는 천군 천사를 보낼 수도 있다고 주님 선포하셨지만, 그렇게 피할 수도 있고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엎을 수도 있었지만 주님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시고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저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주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마지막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여섯 번째 가상칠언 중에 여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 이것은 승리의 선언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고 승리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완성을 이 죽음을 통해서 이루으시고 완성하셨다. 그것을 다 이루었다 하시는 승리의 선언이셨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는 그 의미의 말씀은 자기 인생의 목적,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와서 모든 인생의 목적을 다 이루셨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죽음 앞에 서면 여러 가지 모양이 나타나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모래시계인가요? 아주 오래전 제가 어렸을 때 청년 때 본 아주 재미있게 본 드라마 중에 평생을 깡패로 주먹을 믿고 힘을 믿고 살았던 최민수 역할을 했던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 심판정, 이제 교수형에 처해질 때 남긴 유명한 대사가 뭡니까? 나 떨고 있니? 새파랗게 질려서 정말 그 담담하게 뭐 하나 무섭지 않았던 그 악인이 죽어가는 순간 했던 말이 뭐예요? 나 떨고 있니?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 앞에 서면 두렵습니다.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더군다나 자연스럽게 죽는 죽음도 아니고 내가 죽어야 할 것, 내 의지로 아닌 어쩔 수 없이 죽어야 하는 현실이 나타날 땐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무척이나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그 고통에서 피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느끼는 죽음이 주는 그런 공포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성령 충만한 성도들의 죽음을 보십시오. 저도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성도들의 죽음을 곁에서 보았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운명하시는 그 순간을 본 분도 여럿 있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절망 가운데 비탄하는 가운데 아직은 더 버티고 싶은, 살고 싶은 그 욕망을 바라보며 그렇게 안타깝게 떠나지만 믿는 성도들, 정말 성령으로 충만한 믿음 깊은 성도들의 죽음은 너무나 평안합니다.
조금 전까지도 몸이 괴로워서 물론 육신의 질병으로 또 여러 가지 중병으로 아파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그 순간은 마치 천사의 얼굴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변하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떠나가시는 모습을 볼 때 그 성도의 죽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도 보고 큰 감동을 받고 위로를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성도들은 의연합니다. 왜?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도 자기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죽음 피하고 싶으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위해 오셨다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아셨기에 그 십자가의 죽음 또한 담담히 받아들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맨 마지막 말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바로 운명하시기 전, 그 말씀을 하고 운명하기 전 마지막으로 주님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목적, 하나님의 나를 보내신 목적을 다 이루고 이제는 하늘 소망을 품고 아버지께 나를 맡기고 나도 그 나라로 갈 수 있구나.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하는 그런 선언이셨습니다. 또한 우리 사람은 죽음 직전에 진실만을 이야기합니다. 죽어가면서도 어떤 분들을 보면, 미국 영상들을 보면 마지막 순간에도 그 농담 아닌 웃음을 주고 마지막 숨을 거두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지막에 진실된 말을 한마디를 남기고 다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도 이런 고백을 했고 죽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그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가장 강력한 대영 제국을 이끌었던 엘리자베스 여왕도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했느냐? 다 끝났어. 다 끝났다. 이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주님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이 엘리자베스 여왕의 다 끝났어. 자신의 인생이 한탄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 이 여정이 너무나 힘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후회 섞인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정말 여자의 몸으로서 한 나라의 왕 수장으로서 이 나라를 이끌기도 너무나 힘들었고 여러 가지 권력 투쟁 속에서 그것을 지키는 것, 그리고 대영제국, 정말 빛이 지지 않는 영국을 만든 그 여왕도 모든 인생을 돌아보았더니 허무했다는 거죠. 후회되는 인생이었다. 아쉬움이 남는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끝났다. 안타까운 나의 죽음이다 하고 운명했다라는 겁니다.
또 유명한 문학자 조지 버나드 쇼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묘지에는 이런 문구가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그 죽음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죽었다는 거예요. 마지막 말 한마디가 정신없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내가 죽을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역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죽음이 보여지지 않았고 준비되지 않았기에 아쉬운 마음으로 마지막 이 한마디를 남겨놓고 죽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마지막 이 땅에서 우리의 숨이 다할 때 어떤 말을 남기고 하나님 나라로 가겠습니까? 오늘 우리 또 주님처럼 다 이루었다 이 말을 하고 싶지만 우리는 감히 부끄러워 그렇게 말할 수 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 한마디라도 남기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사실 죽을 준비를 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죽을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으면 살 준비도 되어져 있지 않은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종말 신앙이에요. 죽음의 신앙인 겁니다. 마지막 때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개인적인 종말도 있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세상의 종말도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죽을 준비를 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을 준비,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잖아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주님처럼 담대하게 이 죽음을 받아들이며 죽을 준비를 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 그날, 이 땅에서 우리의 생의 마지막 날 되었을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온전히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겁니다. 내 입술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으로 믿고 믿는 바를 실천하며 행하며 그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는다면 우리의 죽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엘리자베스 여왕처럼 다 끝났구나, 우물쭈물 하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후회하는 죽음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이제라도 우리는 주님이 먼저 보여주신 것처럼 다 이루었다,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며 그러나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인생, 오직 예수 잘 믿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 옮긴 바 되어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두 번째 다 이루었다 하는 의미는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다 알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그 선언이셨던 겁니다.
자, 더욱이 세 번째 의미는 뭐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가장 큰 의미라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다 이루었다 하는 의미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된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믿는 바, 우리의 믿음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목적대로 사셨고 그 계획대로 십자가에서 다 죽으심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는 자들이 바로 구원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 고백 다 이루었다, 바로 승리의 고백이죠. 자신의 온 목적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셨다 하는 이 고백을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에게 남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남기신 이 다 이루었다는 이 고백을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있다면, 아니 내가 믿는다면 오늘 우리도 죽음을 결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예배 가운데 혹 죽더라도, 아니면 집에 가는 도중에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이 땅에서 내 생이 다더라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걱정할 것도 없고, 우리 남겨진 사람들은, 우리 가족들은 얼마나 슬퍼할까? 이것 해주지 못하고 저것 해주지 못하고 우리 자녀들, 그런 걱정 하나도 할 것 없지요. 왜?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천국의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이 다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죽음을 즐거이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다 이루었다 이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이 고백, 다 이루었다, 이 고백을 온전히 믿고 그 고백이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주님께서는 이처럼 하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을 다 이루시고 구원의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구원 사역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어졌습니까? 바로 주님이 그 구원 사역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나에게 위탁시키셨다는 거죠. 다 이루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 주님의 죽으심, 다 이루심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믿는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지상 대명령, 위탁의 말씀인 겁니다.
나는 다 이루었다. 그러나 너희가 남겨진 자들, 아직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구원하심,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능력을 전해라. 이것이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 맡기신 주님의 명령이요, 우리의 사명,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은 뭐예요? 때로는 우리 어르신들, 우리가 또 이번에도 심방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살았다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몸도 아프고 살 만큼 살았다고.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장수하게 만드신 이유, 또 이 땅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가게 하신 이유가 뭐냐? 우리에게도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뭡니까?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단 한 영혼이라도 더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친구들 중에, 이웃 중에 또 모든 나라와 족속이 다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올 그날까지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맡기신 주님의 명령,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맡기신 주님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명을 붙잡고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오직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는 그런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몫인 거죠. 바로 우리의 일거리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느냐? 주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믿어야 돼요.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것을 내가 확신하고 믿을 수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믿지 못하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왜곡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기 위한 구원을 전하는 것, 십자가의 사랑을, 능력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뭐겠습니까? 내가 온전히 믿지 않으면 이 땅에서 누릴 복만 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전도할 때도 많이 하는 말 가운데 뭡니까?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 올해 우리 교회 표도 뭡니까? 받은 복을 나누는 교회. 여기서 말씀하는 복은 뭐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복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잘 되고, 세상에서 으뜸이 되고, 세상에서 부유해지고, 세상에서 유명해지는 것, 권세를 얻는 것, 이것이 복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할 복을 나누려면 어떤 복을 나눠야 하느냐? 바로 이거예요. 주님이 다 이루신 십자가의 복, 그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이 복음을 나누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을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 주님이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원의 확신이 없고 이 구원이 아닌 다른 복을 찾고 있고 그것을 받고자 누리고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면 내가 믿는 복음은 잘못된 복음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먼저 복음을 전하려면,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려면 십자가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을 내가 온전히 믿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믿음이 아니에요. 주님이 다 이루신 것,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이루어신 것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고 이 믿음을 내 가슴속에 새기고 이 믿음을 힘써 증거하는 복을 나누는 우리 온누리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얻을 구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서 무언가를 해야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공로로는 아무것도 우리를 의롭게 할 수도 없고 구원을 받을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뭐냐? 신앙은 뭐냐? 무엇을 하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건 이건 부차적인 것이고 믿음의 행위고, 이런 것을 무언가를 이름을 이루고 무언가 내가 공덕을 쌓고 무언가 일을 이루어야지만 내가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잘못된 믿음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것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과 행함, 목사님 행함도 있지 않습니까? 행함은 당연히 구원받은 자가 하는 삶이 행함이 되는 거지요. 행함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 없는 행함은 아니에요. 믿음과 행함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무언가를 해야지, 내가 어떤 수고를 하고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사랑을 나누고 무언가 헌신하고 물질을 드리고 내 열정을 드려야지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종교는 뭐라 합니까? 무언가를 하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하라. 예를 들어 불교는 스스로 도를 닦아야지 부처가 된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인내하고 금욕하고 수고해야지 구원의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모든 종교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것이죠. 모든 종교는 사람이 무엇을 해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이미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주님께서 구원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다시 구원을 위해서 무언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계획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오셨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서 이미 구원의 완성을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느냐? 내가 믿으면 되는 거죠. 그것을 믿으면 되는 겁니다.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는 것은 내 믿음이 좋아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이루신 것을 믿었기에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공로가 아닙니다. 내 의가 아닙니다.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모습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너희 착한 행실로 하나님이 보여지게 하라. 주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는 사람들, 구원받은 자는 참 믿음의 사람들은 삶의 모습 속에서 자연히 구원받은 자의 모습, 천국 백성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행함인 겁니다. 그러나 행함으로써도 어떤 것으로만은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도 어떤 것 하나 첨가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다 이루어 놓으신 주님만을 믿으면 되는 겁니다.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을 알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사는 것은 뭐예요? 내 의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은 것도 내 공로로 받은 게 아니에요. 누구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내 인생이 아닌 거예요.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 된 거예요. 보너스 인생을 사는 거죠. 사도 바울의 고백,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누가 사는 거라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로 얻은 인생이에요. 그래서 저희 같이 동역하던 목사님은 우리의 목숨값이 얼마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어요. 우리의 목숨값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예, 예수님 값이에요. 값어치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의 목숨값은 돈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목숨으로 대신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목숨은요, 쉬운 게 아니에요. 가벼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대신 주시고 얻은 목숨이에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 사건을 믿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당신이 믿는 교회는 뭐요? 당신은 왜 무엇, 어떤 것을 믿소? 라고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우물쭈물할 때가 사실 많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면 돼요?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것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것을 내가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을, 십자가를 내가 믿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믿는 거예요. 다른 무언가를 믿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온전히 다 이루신 주님을 믿고 그 다 이루신 십자가 사건을 전하는 것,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은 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을 믿기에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는 은혜 가운데 이미 구원을 얻은 천국 백성이 다 되신 줄 믿습니다. 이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시고 예수로 사는 인생, 예수 복음을 위해서 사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